자, 그리고 이어서요. 이십 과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아로 끝나는 여성명사의 격변화를 살펴봤는데 오늘은 이와 이 장음, 이로 끝나는 여성명사의 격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거의 비슷하게 변화를 해요. 앞에 우리 아 봤던 것랑. 근데 조금 그래도 이제 장음이 되냐 안 되냐 이런 차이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자, 예문으로요. 부미를 가지고 왔습니다. 부미는 땅, 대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보시면은요, 어, 주격이랑 호격, 단수는 부미, 부미 똑같이 이제 형태 변화 없죠. 그리고 복수형은 부미 또는 부미요가 됩니다. 근데 이제 부미, 부미요는 우리 앞에서 봤던 아 여성명사 격변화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형태가 변화하는 거 복수 세 개가 똑같아요. 주격, 호격, 대격 똑같은데 단수 같은 경우에는 대격은 역시 주격, 호격과는 다르죠. 부밍입니다. 그죠? 네, 부밍이고요. 그 다음에 국격부터 척격까지 역시나 동일한 형태입니다. 부미야가 돼요. 우리 앞에서 아로 끝나는 동, 저기 여성명사 같은 경우에는 국격에서 척격까지 아야였죠. 근데 여기서는 부미야 해서 뒤에 야가 아가 길어지는 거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예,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척격에는 부미야도 있지만 부미양도 있습니다. 예, 부미양도 있어서 이것도 봐두시고요. 그 다음 복수형의 국격과 탈격 그리고 역격과 속격은 어, 아로 끝나는 여성명사 격변화와 형태 비슷합니다. 자, 부미히, 부미히가 두 개 되겠고요. 국격, 탈격은 역격, 속격은 부미낭, 부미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척격은 부미수가 돼요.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 그 장음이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유의해서 봐주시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지 않을까 싶고요. 어, 이 예, 이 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부미, 부미 해서 짧은 이, 이로 끝나는 거였는데 이로 끝나는 여성 명사가 있어요. 이 긴 장음으로요. 이런 여성 명사들은 이것과 거의 동일하게 변화를 하는데 두 가지만 다릅니다. 그 두 가지는 단수의 주격과 호격이에요. 이 두 개는요, 어떻게 다르냐면 이로 끝나는 여성 명사의 단수, 주격, 호격의 형태는 장음 이가 돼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여기 어휘 중에 나디가 있습니다. 강이라는 의미인데요. 이 강의 단수 주격 형태는 나디가 되겠죠. 그리고 호격 형태도 나디가 되겠죠.
그런데 복수형도 나디이기 때문에요. <laughs> 헷갈리기 쉽겠죠. 그래서 잘 봐야 되겠죠. 문맥을. 음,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로 끝난 여성명사, 이로 끝난 여성명사 먼저 한번 읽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읽을게요. 자, 앙글리, 손가락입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사람, 앙굴리말라 있죠. 예, 앙굴리. 그 다음에요. 아타비, 숲이고요. 라띠, 밤입니다. 도니 하면은 배, 카누, 뭐 보트 이런 의미고요. 유바띠라면 젊은 여자, 아가씨, 아가씨가 <laughs> 되겠고요. 네, 자, 그 다음에요. 야티 하면 지팡이입니다. 그리고 아싸니, 번개 벼락, 난리, 통, 광이고요. 라스미 하면 광선 또는 빗줄기, 그리고 이띠 하면은 신통력, 초능력입니다. 예. 그리고요, 이 장음으로 끝나는 여성 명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입니다. 나디고요. 여자는 나리 또는 이티. 그리고요, 젊은 여자 아가씨는 따루니. 그 다음에 박이니 하면은 자매가 되겠고요. 와비는 저수지나 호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요, 음, 포카라니 하면은 연못이고요. 까딸리 하면 바나나나 파초. 예, 파초라는 그 예가 이제 주석서나 이런 거 보면 좀 자주 나오기도 하는데, 예, 까딸리이고요. 그 다음에 브라흐마니 하면은 여자 바라문, 그러니까 바라문인데 여자분을 브라흐마니라고 하고요. 어, 가위, 소고요. 라지니, 내위는 왕비입니다. 그리고 구마리 하면 소녀고요. 그 다음에 사마짜니 하면은 빗자루가 되겠습니다. 동사도 한 번씩 읽어볼게요. 비아카로띠 설명하다 또는 답변하다. 비아카로띠, 예, 이것도 좀 자주 봐두시면, 좀 잘 봐두시면 좋은 단어죠. 예언하다는 의미고요. 다음 단어는 파테띠입니다. 원하다, 희망하다 라는 의미요. 그 다음에 어, 위사체띠 하면 설명하다, 해명하다. 그리고요, 아로체띠 해서 알리다, 고지하다 라는 의미 가지고 있고요. 문자띠, 풀어주다, 해방하다 아까 봤던 단어네요. 그리고요, 니아레띠 가져가다. 그리고 빼세띠 보내다. 파티차데이띠 덮다, 감추다. 외테띠 싸다, 포장하다. 위해테띠 하면은 괴롭히다, 해치다, 핍박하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예문이 저희가 없었기 때문에 또 연습 문제에서 예문을 조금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번입니다. 부팔로 라지니아 사띵 나와야 나딩 따란뚜 다케 짜란테 마체 올로켄또 아마체 히사띵 까테띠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요.
자, 이렇게 해서 됩니다. 부팔로니까요. 왕은, 왕이 왕비였죠, 아까. 예, 라진이, 라진이가 왕비인데 왕비와 함께 배로, 그러니까 왕비와 함께 배로니까 이거 전부 다 instrumental이겠죠. 그리고 강을 nading, 목적, 그 대격이죠. Accusative고요. 강을 건너면서 물에서 물에서 짜란때 놀고 있는, 그러니까 돌아다니고 있는, 움직이고 있는 마체, 물고기들을. 자, 이거는 단수 적격이고요. 이거 두 개는 복수 목적격이죠. 예, 물고기들을 오로켄또 내려다보면서, 내려다보면서 대신들과 함께 이야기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음, 네, 뭐 따, 여기 따란또랑 올로켄또가 전부 다 이제 부팔로를 수식하고 있는 문형이 되겠고요. 예, 다른 것들은 네, 별로 어려운 것은 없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번입니다. 사따야 다낭 다다마나 쿠살랑 까론따 사프리사 부나 마누살로케 우빠지뚱 파텐티가 되겠습니다. 이 문장은 이제 여성형 명사로 나온 게 샀다인데요. 이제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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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에 의해서, 예, 다낭 보시를 다다마나니까요. 보시를 하면서 쿠살라 선을 까론따 행하고 있는 사프리사. 착한 사람들은 뿌나는 다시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다시 인간의 세계에 우빠지뚱 파테이티. 아까 파테이티는 앞에서 그 저희 동사로 살펴봤는데 이것도 역시 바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부정사 형태를 받고 있고요. 삼 번입니다. 나리요와 피스 나하이뚱 와 와타니 도위뚱 와 나 이칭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는 와가 들어갔어요. 저희 와는 제가 이제 불편해서 할 때 얘기 드렸죠. 혹은 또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와도요, 짜와 마찬가지로 형태가요, 뭐 혹은 뭐 할 때요, 어, 우리 짜도 A자, B자 이렇게 했죠. 와도 마찬가지입니다. A와 B와 뭐 이렇게 있다고 보셔야 돼요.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여자들은 여러 호수에서, 여러 호수에서 목욕을 하거나 와 옷들을 빨거나 와 이게 뚱뚱이라고 부정사 형태가 된 것은 이차티 때문이에요. 그죠? 뭐뭐를 원하다라는 동사는 부정사 형태를 취하기 때문이에요. 여자들은 여러 호수에서 목욕을 하거나 옷들을 빨거나 하기를 원하지 않았다. 이게 또 aorist니까 과거형으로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이 혹은 이로 끝나는 여성 명사의 격변화까지 살펴봤습니다.